안녕하세요, 삼부트럭입니다. 네, 오, 오늘은 이제 지금 저희 위에 차고지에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가 한 달, 한 달 조금 더 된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가 오 톤, 예, 오 톤 카고 크레인 요거를 이제 매입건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던 도중에 어, 약간 이전 문제랑 그런 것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계약금을 넣어놓은 상태에서 어, 오늘 딱 지금 이 시간에 바로 지금 저희가 크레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톤 카고 크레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에 어, 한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그런 차량입니다. 어, 그냥 기본 기존 그 법인 업체에서 어, 인조잔디 같은 그런 거랑 이제 흙이랑 해갖고 그런 거 이제 손으로 들 수 없는 물건들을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이제 들어 올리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셨고, 어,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니거나 무거운 거를 들지 않았기 때문에 장비 컨디션이나 차량 컨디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서 저희가 매입을 결정하게 되었고요. 지금 이제 다 이제 완료가 돼서 저희가 갖고 온 상태, 지금 현 상태 그대로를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일단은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좀 이게 사용감은 조금 있어요. 아무래도 가지고 와서 뭐 외부 도색이나 뭐 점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하지는 않았지만, 저희가 이제 매입 전에 이제 전 차주분께서 이제 이 장비, 장비 안전검사나 아니면은 뭐 안전기 그리고 뭐 이런 모니터 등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이제 안전검사나 아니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게끔 다 이제 정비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장비 컨디션은 좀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상태는 아무래도 좀 높고 올라와 있는 부분도 있고 아무래도 조금 더 미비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저희가 깔끔하게 정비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어, 아시겠지만 이제 메가트럭이 지금은 단종이 되었고, 근데 이제 메가트럭 마지막 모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갖고 와서 적재함 길이가 가장 긴 칠 미터 사십, 예, 급조장축에서 어, 이제 구변이 완료가 되어, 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적재함은 한 육 미터가 조금 넘게, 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무거운 짐을 싣거나 하셨던 게 아니기 때문에 축은 없어요. 가변 축은 없는 상태로 그냥 간바리 차량, 예, 간바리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어, 뭐 무거운 짐을 싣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점검하는 겸 해서 저희가 그 해당 업체에다가 저희가 직접 가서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갖고 왔는데요. 저희가 직접 이제 끌고 오면서 시운전도 좀 해보면서 어, 좀 미비된 부분이 있나 이렇게 조금 더 확인을 해봤는데, 어, 지금 뭐 운행에 있어서는 뭐 엔진 미션 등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크게 문제 없이 지금 바로 사용이 가능하신 그런 상태고요.
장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꼼꼼하게 다 정비를 하고, 어, 그리고 수산중공업에서 이제 꼼꼼하게 장비까지 다 이제 완료를 다 한 거기 때문에 장비 사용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현 상태에서도 바로 사용하실 수는 있지만, 어, 아무래도 상품화가 돼서 조금 더 깔끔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서 상품화 이제 결정을 했고요. 지금 뭐 엔진 소리나 이런 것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실주행거리가 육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그런 차량인 만큼 뭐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었고, 어 그래서 이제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엔진 소리도 깔끔하고 괜찮은 그런 상태로 지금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바로 현장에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희가 조금 더 깔끔하게 다시 이렇게 해놓고 나서 한 번 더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뭐 실내도 그렇고 뭐 전체적인 상품 정비는 안 한 그 현 상태 그냥 바로 가져오자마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라, 지금 뭐 요런 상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바로 찾아주시면은 바로 이제 판매도 가능할 정도로 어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요렇게 저희가 이런 차량을 이제 뭐 톤수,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일 톤부터 뭐 일 톤, 일 점 이 톤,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예, 오 톤 이상까지 어, 크레인 같은 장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톤수와 뭐 그리고 다양한 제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그런 다양한 제원의 차량들 저희가 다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고, 지금 가지고 계신데, 어, 사용을 다 하신 차량들도 저희가 당일로 전국에 매입 다 가능하니까요. 어, 많은 관심 이렇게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매입도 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와서 이제 판매되는 것도 있고, 뭐 요런 크레인 차량뿐만 아니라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뭐 덤프, 예, 덤프 트럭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셀프로더나 살수차, 아니면 뒤쪽에 보이시는 바가지차, 바가지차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뭐 요런 저희가 화물차 및 특장차를 다 전문으로, 모두 다 전문으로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한 시간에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